윤상현 의원입니다. 어, 대통령 탄핵 심판의 주요 증인 그리고 민주당의 탄핵 내란 공작 협작에 대해서 당과 국민의 이름으로 고발을 촉구하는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삼 비상계엄을 두고 거대 야당인 민주당은 묻지도 따지도 않고 내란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리고 그, 그리고 그 내란에 대한 근거는 지난해 홍장원 국정원 제일 차장, 어, 곽종근 전, 어, 특전사 사령관 등 주요 증인의 진술에서 비롯됐습니다. 작년 십이월 곽 사령관은 안에 있는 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증언했습니다. 국회에 출동했던 김현태 칠공칠 특수임무단장도 백오십 명이 넘으면 안 된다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밝히면서 윤 대통령이 국회 권한을 무력으로 장악하려 했다는 진술을 했습니다. 또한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은 이번에 다 잡아들여서 싹 다 정리하라 라는 대통령의 전화를 받았다고 밝혔고, 여인형 전 방첩사령관에게 이재명, 한동훈, 우원식 등 십오 명 내를 체포하라는 요청도 받았다라고 말, 말하면서 당시 메모했다는 체포 명단도 물증이라며 공개했습니다. 여기에 이진우, 어, 전 수방사령관 등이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서라도 국회 안으로 들어가서 다 끄집어내라, 네 명이 한 명씩 들쳐업고 나오라 라는 윤 대통령의 지시를 받았다고 진술한 검찰의 공소장이 어, 공개되었습니다. 이들 증인의 말을 근거로 해서 이후 모든 정국의 흐름은 계엄이 곧 내란이라는 전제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야당은 대통령 탄핵 소추안과 내란 특검법을 발의해 통과시켰습니다. 국민의힘을 내란 동조당으로 규정하고 다른 얘기를 하면 내란 선동죄로 고발하겠다며 카톡 검열까지 들고 나왔습니다. 싹 다 잡아들여라, 도끼로 부수고 끄집어내라는 식의 엄청난 증언들이 나온 상황이었기 때문에 누구도 감히 반론을 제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후 공수처의 무리한 대통령 체포도 내란이라는 명분 아래 진행이 되었습니다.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이 없는 공수처가 대통령을 체포할 수 있었던 것은 내란이라는 명분에 올라탔기 때문입니다. 법원이 체포영장을 발부해주고 경찰이 영장 집행에 협조를 하고 경호처 직원들이 저항을 포기한 것도 내란이 기정사실처럼 각인돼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리가 재개가 되고 사실 검증이 이루어지면서 계엄 당사자들의 증언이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김용현 전 국방장관은 검찰의 공소장 내용을 전면 부인하고 있고 국회에서 빼내라고 한 것은 의원이 아니라 요원이고 기재부 장관이 받았다는 쪽지도 대통령이 아니라 자신이 작성해 전달했다고 증언했습니다. 대통령에게 정치체포를 지시받은 사실도 없다고 증언했습니다. 주요 증인의 진술도 미묘하게 달라졌습니다. 대통령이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고 지시했다고 진술했던 곽 종군 사령관은 헌재 증언에서는 국회의원이 아닌 인원이라고 증언을 했습니다. 또 데리고 나와라 라고 또 얘기도 했습니다. 또 김현태 단장은 국회의원과 끌어내라는 단어는 지시에 없었다고 했습니다. 그는 계엄 직후에 인원을 뽑아가 케이블 타이를 휴대했다고 밝혔지만 두 달 뒤에는 국회 문을 봉쇄할 목적이었다고 증언을 바로잡았습니다. 검찰 공소장에 문짝을 도끼로 부수고 또 끄집어내라는 지시를 받았다고 기재됐던 어, 이진우 사령관은 체포 지시가 없었다며 공소장 내용의 상당 부분이 자신이 한 말과 다르다며 증언을 바로잡았습니다. 체포 명단을 폭로했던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은 오염된 메모 논란을 자초했습니다. 여 사령관에게 체포 대상을 통보받을 때 받아 적었다던 메모가 원본이 아니라고 밝혔습니다. 나중에 기억을 떠올려 보좌관에게 옮겨 적게 하고 자신이 가필한 메모이며 원본은 버렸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여 사령관은 홍 차장에게 체포라는 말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증언하고 있습니다. 온 국민에게 충격을 준 이재명, 한동훈 체포 의혹이 과장된 정보였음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장에 적힌 필체도 일부가 미묘하게 달라 한 명 이상이 모의해서 작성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그리고 비상계엄에 대한 내란죄 성립 여부에 대한 의견도 변하고 있습니다. 십이삼 비상계엄은 헌법상 요건에 맞지 않고 절차를 위배해서 우연, 위법 요소가 크다는 의견이 초기에 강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엄격히 따졌을 때 국가위기상황이라는 판단 주체, 헌법 칠십칠 조에 나와 있는 국가위기상황이라는 판단 주체는 대통령이라는 것과 이후 여러 정황을 볼 때 국가위기상황이라고 볼 충분한 근거가 소명되고 있다는 점에서 의원이라고 판단할 근거가 부족하다는 의견이 우세해지고 있습니다. 더구나 비상계엄이 형법상 내란죄에 해당하느냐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오히려 주요 증인을 사전에 만나 증언의 오염을 유도했다는 의혹을 받는 민주당 김병주, 박선원 의원 등에 대한 증인 매수와 증언 왜곡에 대한 진상조사가 요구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비상, 십이 삼 비상계엄과 관련하여 주요 증인들의 의증 또 증인 매수 의혹을 받고 있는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또 곽종근 전 특수사령관, 김병주, 박선원 의원 당과 국민의 이름을 고발해야 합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피한 것, 이것이야말로 바로 특검의 대상인 것입니다. 마치겠습니다.